자, 25번 보겠습니다. AN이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이니까 뭡니까? 여기 AN 대신에 등비수열 폼으로 바꿔줘야 되겠어요. A에 Rm-1 이런 폼이죠. 자, 그래서 얘를 폼을 바꿔서 보면은 뭡니까? 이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 곱하기 2에 n 플러스 1 4n에다가 an인데 뭐 an은 뭡니까? A에 rm-1 전체 마이너스 1 equal 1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n-1 여기 n-1이죠. 그러면 요걸 n-1만 남기고 a 2를 다 빼내면 뭡니까? 여기 요것이 3 곱하기 2를 뭡니까? 두 개 빼내면 되겠죠. 이 원래 하나 붙어 있으니까 2 하나 빼내고 하나 더 빼내면은 2의 n-1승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다시 쓰면은 뭡니까? 12죠. 12. 12에다가 2의 n-1 4n a의 rm-1 마이너스 1 equal 1 이렇게 했죠. 4n도 뭡니까? 이게 n을 하나 줄이면 뭡니까? 이게 4 밖으로 나오고, 자, 12인데 2의 n-1 4를 하나 줄이면 4를 끄집어내고 4의 n-1이죠. 그럼 a도 끄집어내고 4r의 n-1 마이너스 1 equal 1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죠. 자, 그럼 뭡니까? 다시 자, 2의 n-1승으로 다 나누어 봅시다. 이 n-1분 나눠주면은 분모는 뭡니까? 분모는 12가 될 거고 분자는 뭡니까? 4a는 그냥 두고 이게 뭡니까? 2분의 4r n-1 마이너스 2의 n-1분의 1 equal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건 0으로 가는 거죠. 0으로 가주기 위해서 뭡니까? 지금 극한값이 1이 돼야 돼요. 1이. 1이 되기 위해서는 뭡니까? 이것이 1보다 크면 뭡니까? 1보다 크면 무한대로 가겠죠. 1보다 작으면 0으로 가겠죠. 그래서 1로 가기 위해서는 뭡니까? 1로 가기 위해서는 얘가 1이라 해야 된다. 그죠? 1이라야 맞아주는 거죠. 2분의 4r이 1이라 해야 되고, 그럼 이 전체가 1일 거고, 그죠? 그 다음 뭡니까? 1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값이 다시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4분의 4, a가 뭐가 돼요? A가 3이 돼야 되는 거고, 여기서 뭡니까? R이 뭡니까? 4R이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R은 2분의 1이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AN이 초항이 3이고 공비가 2분의 1이 뭡니까? 등비수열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초항이 3이고 둘째 항은 뭡니까? 둘째 항 A2에서 A2는 2분의 3이죠. 그래서 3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뭡니까? 2분의 9죠. 2분의 6 플러스 2분의 9. 그래서 답은 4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등비수열의 폼을 이용해서 무한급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